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라는 것이 미디어라는 글자가 하나 들어갔잖아요. 근데 사실 방송법에 보면 미디어에 대한 법적 정의도 나와 있지 않아요. 그렇게 이진숙이라는 사람을 하나 숙청하기 위해서 법을 만들다 보니까 실제로 법에도 없는 용어 미디어를 추가를 해서 내가 비유로 이야기했지만 사람 얼굴에 점 하나 찍어서 사람을 지금 쫓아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가하지 않다라고 말은 그렇게 하지만 사실상 굉장히 의미 없는 일에 그들에게는 뭐 의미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진숙을 축출한다는 의미가 있으니까 굉장히 의미 없는 일에 국회의원들이 뭐 제가 보면 동원이 돼서 이런 법을 만든다. 믿을 수 없는 일이고요. 내가 얘기를 했지만 이게 사실상은 이진숙 하나를 숙청하는데 그치지를 않고 이게 지난번에도 내가 잠깐 언급을 했지만 법이라는 것은 오랜 시간에 걸쳐서 그 사회 구성원들이 경험과 지혜를 결집시켜 놓은 것, 집결시켜 놓은 것이 바로 법이에요. 근데 지금은 민주당이 다수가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게 오랫동안 축적되어 온 경험과 지혜가 무시가 되고 아, 우리가 원하는 것이 되지가 않는다. 이진숙을 쫓아내고 싶은데 안 나간다. 오케이, 그럼 우리가 법을 바꾸면 되지. 이렇게 법에 의한 지배, 법치의 의미가 달라지고 있어요. 오랫동안 집약되어 온 그 사회 구성원들의 지혜가 단칼에 날아가고 법을 바꾸는 거거든요. 체제를 급작스럽게 바꾸는 게 뭐죠? 혁명 아닌가요? 지금 사실상 체제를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벌어지고 있다. 각 분야에서 민노총 Broadcasting Corporation, 민주당 Broadcasting Corporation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지만 이제 KBS 같은 경우도 MBC, KBS, EBS가 공영방송이잖아요. KBS 같은 경우도 내가 보면은 이게 Korea Broadcasting System이 아니라 사실상 kowtow Broadcasting System이 된다. Kowtow는 완전히 머리를 이마를 땅에 찍고 굴종하는 거, 복종하는 거잖아요. KBS도 이제 kowtow Broadcasting System이 되게 생겼어요. 내가 물러나면 물러나고, 뭐 물러나는 게 아니죠. 내가 해임이 되고 면직이 되고 쫓겨나고 나면 아마 아주 일사천리로 KBS의 이사회가 바뀌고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가치와 맞지 않다고 그러면 당신 왜 방송통신위원장으로 앉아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얘기가 뭐겠어요? 그러면 대통령의 국정 철학과 가치를 함께하는 그런 방송미디어통신위원장이 들어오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난 정권 때 그렇게 권력을 감시하고 견제한다라고 하면서 이 뭐 발음도 분명하지 않은 바이든 날리면 그 보도하던 그 소위 공영 언론들이 지금 같은 비속어입니다. 그 비속어 썼다고 그렇게 대통령을 비판하고 했잖아요. 깽판은 여러분들 쳐보세요. 어학사전을 쳐보세요. 깽판, 비속어입니다. 국민 여러분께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저는 불의에 저항하지 않으면 불의와 공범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